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G90 고르실 때 옵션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기본적으로 가득한 프레스티지 모델 그리고 추가 옵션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완벽한 풀옵션 차량 그리고 21년 개선형 모델인 만큼 성능까지 더욱더 개선이 되어 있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3.8 람다 엔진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만 하더라도 정말 마음에 드시는 스펙 사항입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제가 직접 정식 센터에서 신차 보증 혜택으로 소모품 경정비 모두 받아 놓았기 때문에 시간 절약하실 수 있겠고요. 컨디션 걱정까지 하실 필요 없는 완벽한 성능 상태를 가지고 있는 G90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색상까지 정말 매력적인 graceful gray 외장, 실내 하바나 브라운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시게 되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차량이 아닐까 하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모두 오늘 클린카 판매 가격 4,490만 원입니다. 네, 신차가 1억이 넘는 차량이지만 4천만 원 초반대로 판매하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 있는 차량인데요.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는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2020년 12월 등록, 주행거리 약 11만 4,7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신차 보증 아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거의 보증기간이 끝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컨디션 부분에 대해서 더욱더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부분 해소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신차 보증 혜택으로 소모품 경정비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네, 추후에 시간 들이셔서 센터 방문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정비 내역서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부분 체크를 하셔서 꼼꼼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또한 성능 점검 시에는 사고 유무에 있어서 교환 판금 용접 문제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 너무나 가득한 3.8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색상까지 너무나 아름다운 차량입니다. 바로 자세하게 오늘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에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당연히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어댑티브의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지능형 헤드램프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전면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그릴 쪽에는 이런 식으로 레이더 센서, 전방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스마트 센스 패키지의 기능 사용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Surround view 모니터나 고속도로 주행 보조, 네, 운전자 안전주행 옵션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옵션 사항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외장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의 색상은 graceful gray라는 너무나 매력적인 색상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약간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느끼실 수 있겠지만 짙은 녹색 계열이 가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포인트 있을 수 있는 외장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에는 하바나 브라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색감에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는 매력적인 디자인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외장 컨디션이 있어서도 단차 부분 없고 스톤 칩이 있거나 외장 찍힘 없이 정말 전체적으로 컨디션 체크 꼼꼼하게 맞춰 놓았습니다. 네, 도어 부분이나 이런 크롬 몰딩 그리고 하단 부위까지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클린카에서는 항상 고객님들 판매 전에 실내 클리닝부터 휠 복원, 유리막 코팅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휠 복원 부분으로 정말 깨끗하게 휠 유지가 되어 있겠고요. 19인치 정말 멋스러운 휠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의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잔존을 해 있겠습니다. 네, 위쪽 루프 부분에는 추가 옵션 세이프티 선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느끼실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안쪽 너무나 멋스러운 이런 인테리어를 뽐내고 있습니다. 바로 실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프레스티지는 상단부 나파 가죽으로 감싸져 있겠고요. 네, 하단부까지도 컨디션, 네, 옆쪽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더욱더 걱정하시는 시트 컨디션까지도 헤드레스트 오염 없겠고요. 이런 파이핑 하나하나 까진 부위가 전혀 없습니다. 네, 보통 옆쪽 부분이 틀어진 부위가 많은데 그런 부분 없고 나파 가죽의 단점인 꺼진 부분까지 없이 정말 깨끗한 이런 가죽 상태 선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만큼 전체적인 컨디션 걱정 많으실 수 있겠지만 성능 점검 모두 센터에서 받아 놓았고요. 실내외 컨디션은 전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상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너무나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리어 후드 포인트 되어 있겠고요. 네, 시트를 보시게 되면 일반적인 시트가 아닌 퀄팅 문양 그리고 파이핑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조금 더 고급스러울 수 있는 시트의 디자인뿐만 아니라 나파 가죽의 소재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촉감이나 편안한 착좌감 느끼실 수 있는 값비싼 옵션 기본 내장되는 프레스티지입니다. 네, 이제 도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이 살짝 덜 닫히더라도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편안한 옵션 전체 도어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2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2열 쪽도 상하단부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전동 sunshade 커튼 양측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2열 옵션에 있어서는 후석의 듀얼 모니터 기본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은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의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4인승으로서 독립공간 시트가 되어 있겠는데요. 기본 G90보다는 양측으로 조금 더 넓어진 후석 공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넓은 공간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트 reclining 시스템이나 통풍 시트로서 다양한 옵션까지 활용이 가능한 풀옵션 모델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 디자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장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 트렁크 lid 당연히 단차 보이지 않습니다. 하단부 범퍼까지도 이런 식으로 전혀 손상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네, 트렁크 lid까지 쭉 뻗어져 있는 정말 멋스러운 테일 램프입니다. 테일 램프도 아주 밝고 이상 없이 잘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전동 트렁크도 버튼 누르게 되면 전혀 이상 없이 잘 작동을 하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매트 상태도 보시게 되면 전 차주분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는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 매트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시면서 타셨고요. 더욱더 걱정하시는 판금 용접이나 침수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 트렁크 플로어에는 물고인 흔적이 있거나 판금 용접 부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성능 점검 기록부 원본 그대로 설명을 드리는 만큼 오늘 차량은 사고 이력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클린카 항상 무침수 차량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말씀드리기 때문에 항상 솔직하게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부터 도어까지 문콕이 있는 부분 하나하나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휠 복원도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한 휠의 상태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 실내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부분 정말 거의 사용을 안 하신 듯한 깨끗한 상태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실내 클리닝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해 보일 수 있겠지만 전 차주분께서도 이런 가죽 하나하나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고요. 네, 이런 식으로 시트 reclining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나 휴식에도 편안한 옵션 적용 모두 되어 있는 오늘의 프레스티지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문의 주실 때 블랙 바디보다 이런 식으로 graceful gray의 외장, 실내, 하바나 브라운 조합도 많이 찾으셨습니다. 전국에 정말 몇 대 없는 색상의 조합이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옵션까지 가득하게 들어있는 차량이 몇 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중고차 고르실 때 걱정하시는 컨디션 체크까지 정식 센터에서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중고차 고르실 때 더욱 걱정 없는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가격대까지 너무 좋은 만큼 오늘 차량 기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실내에서 더욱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오늘 차량은 옵션 고민 필요 없는 완벽 풀옵션 모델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실내 많이 원하셨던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장점 많고 성능까지 완벽한 오늘의 G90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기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이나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 있겠습니다. 이어서 아래쪽 스티어링 부분에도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측 부분에는 smart cruise control과 차간거리 제어 버튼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인해서 고속도로 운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옵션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옆쪽에 크래쉬 패드 부분에 또한 운전자 주행 보조의 옵션으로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운전자 안전 옵션 지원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한 운행 보조 옵션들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계기판 클러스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쪽에는 후측방 모니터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량의 좌측이나 우측으로 방향 전환하실 때에는 사각지대 영역을 화면으로도 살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한 운행하실 수 있는 옵션 적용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실주행거리는 11만 4,738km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제네시스 G90 차량은 5년 또는 12만 킬로의 제조사 보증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직 보증기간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보증기간이 남아있더라도 고객님들 컨디션 걱정 많으실 수 있기 때문에 클린카에서 직접 정식센터 입고 후에 모든 부분들 경정비 받아 놓았습니다. 네, 정비 내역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만큼 정비 내역서 보유 중인 차량이고요. 뭐 엔진 미션 미미부터 엔진 오일까지 정말 소모품 교체할 수 있는 부분 모두 받아 놓았기 때문에 시간 들이시지 않고 완벽한 컨디션의 중고차로 골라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디스플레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3인치고요. 이런 식으로 컨트롤러 그리고 풀터치 지원이 되는 정말 깨끗한 화질 이상 없이 그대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지원되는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화질 이상 없이 깨끗하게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디어 조절 버튼이나 이렇게 공조 시스템, 풀 오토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네, 우측 부분에는 선정리 필요 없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더욱더 아래쪽에는 디스플레이 조작하실 수 있는 DRS 컨트롤러, 그리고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사용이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중앙 부분에는 핸들 열선, 그리고 후방에 전동 리어 커튼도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차량 스마트키 2개, 그리고 카드키까지 이렇게 1개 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차량 키 모두 3개 준비 중인 차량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기능 설명을 드렸지만 디자인 옵션 프레스티지만큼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rear load point 준비가 되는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입니다. 네, 아래쪽에는 이렇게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시트를 보시게 되면 일반 G90의 시트와는 다른 퀄팅 문양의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소재가 되는 만큼 더욱더 부드러운 착좌감 느끼실 수 있는 디자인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위쪽에는 세이프티 선루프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풀옵션 2열 쪽에도 준비가 되어 있는 정말 옵션 가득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바로 후석 넘어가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프레스티지 풀옵션 차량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first class VIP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5대5 공간 분할, 독립 시트 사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rest mode가 된다면 정말 넓은 2열 쪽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편안한 시트 공간 활용 모두 가능한 풀옵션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컨디션 또한 시트 부분부터 도어 트림까지 한 곳도 손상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그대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도어 트림 부분에는 전동 sunshade 커튼까지 이런 식으로 운전석 뒤편이나 동승석 뒤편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시트 컨디션 자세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부부터 하단부까지 나파 가죽에 꺼짐이 있거나 오염도가 있는 모습 보이지 않듯이 정말 깨끗한 실내 컨디션 자랑하고 있겠고요. 네, 중앙으로 넘어갔을 때에는 VIP 시트로서 이렇게 공간 분할 독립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중앙 쪽에는 컵홀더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다기능 armrest에는 후석 개별 공조 LCD 화면으로 조작을 모두 해보실 수 있겠고요. 그 하단부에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의 기능 당연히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VIP 시트에만 들어가는 옵션 사항, 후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옆쪽에는 앞서 보신 것처럼 rest mode나 이런 프론트 시트 조절 활용 가능한 시트 reclining 시스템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대형 세단에서 빠질 수 없는 옵션 사항들 모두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기능 완벽하고요. 정식 센터에서 모든 부분 경정비 맞춰놓은 만큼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성능 상태 이상 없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서 더욱더 정확하게 가격과 스펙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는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0년 12월 등록 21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1만 4,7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신차 보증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클린카에서는 항상 정식 센터에서 점검 후에 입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신차 보증 혜택을 통해서 경정비 볼 수 있는 소모품류 모두 교환을 받아 놓았습니다. 네, 정비 내역서 이렇게 보유 중인 차량이고요. 직접 보러 오셔서 계약하실 때에는 모든 부분 다 체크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컨디션 점검까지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시간 들이실 필요 없이 그대로 완벽한 상태로 운행을 해보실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성능 점검 시에는 사고 유무까지 교환, 판금, 용접 문제 없는 무사고 차량이 되어 있겠고요. 항상 클린카에서는 침수 차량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성능 상태도 완벽하지만 옵션 가득한 차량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나파 가죽되는 시그니처 GN 셀렉션이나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듀얼 모니터, 전자식 사륜이 되어 있겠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 당연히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세이프티 선루프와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가득한 옵션을 즐기실 수 있는 대형 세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마저도 매력적인 외장과 내장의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오늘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모든 부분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출고 시에는 항상 클린카 서비스로 엔진오일 세트 무상 교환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홈서비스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클린카의 판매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4,490만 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차가 1억이 넘게 출고가 되는 프레스티지 풀옵션 모델입니다. 하지만 4천만 원 초반대로 누릴 수 있는 이 G90 전국에 정말 몇 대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이렇게 신차 보증으로 경정비까지 받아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성능 상태 걱정하실 필요 없는 오늘의 클린카 G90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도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